アリスフィクション。
안 되면 플레이 데이터 삭제를 한번 눌러보면은 지 되려나? 예, 다 봅시다 그냥. 예.
ようこそ仮想空間アリスへ。アリスは世界中の人々が集うインターネット上の仮想空間です。
에.
まずは実際に体験して みましょう。
다 본다고 해서 차이가 있을까 싶긴 한데
世界中のあらゆるものを実際に手に取るように体験できるショッピングエリア。気に入ったものを 現実世界にお届けすることも できます。
이게 게임을 제가 보긴 봤거든요. 왜, 해- 외국 서버에서 하는 거를
ビジネスエリアではサテライトオフィスを構えてオー働いたり、現実 とは異な る職業について第二の人生を謳歌することもできます。
그냥 저냥이더라? 막 재밌어 보진 않는데 그냥 저냥 매력적인 느낌 그냥.
ストレス発散ならアミューズメントエリアへ。
스토리 감상되다가 분량에서 심통 난 거라고?
何で もありバカンスやカジノで合無限の エンターテインメントを家にいながら楽しむことができます。
그럼 나는 카사랑 이런 거 게임 못할 것 같은데. 딱 다 스킵했거든요.
もちろん社会倫理に反しない範囲で。アリスでは各国行政との連携も進んでいます。
딱 여기까지 봤을 거야.
面倒な手続きのほとんどをアリス内の窓口で行うことが可能。しかもにじゅうよじかん優秀なエーアイがあなたをサポートします。あなたの個人情報は自己研鑽システムを搭載した世界一高度なエーアイ女王によって厳重に守られます。さあ、あなたも仮想空間アリスで第二の人生を始めましょう。
<clears throat> 따란. 자, 이제 되겠지? 어? 혹시나 해서
あなたの生体情報、現実と見た目の近いアバターを構築。
터치하고 키보드 눌러봤거든요? 되네? 아니야, 이거 다 봐서 그런 게 아니야. 그냥 그 키보드가 안 올라온 거였어. 모바일로도 아- 반응이 없던데 뭐냐? 아이씨.
エラーコー ドゼロエックスはちきゅうにエー。
아, 됐으니까 됐지 뭐. 시작했으니까 됐지.
危険なクラスタが存在します。女王権限により強制的に最適化します。
그래, 그래. 아, 이쁘다.
最適化に失敗。
이런 감성? 나쁘지 않아.
攻撃的ウイルスとみなし、あなたのアカウントを凍結します。
오. 이제 되게 약간 애니메이션 느낌 되게 많이 난다.
ガーディアンモード。
아, 씨발. 순간 항마력이 딸린다. 어. 몇 년간 애니 같은 거 잘 안 보다 보니까 이런 거 볼 때마다 살짝씩 그 뭐랄까 그 있어 그게 어. 그래서 나 말달을 내가 잘할 수 있, 있을까 어, 좀 고민되긴 해.
プログラムの正常化を確認し まし た。
어. 이쁜 캐릭 보는 건 좋은데 저런 건 살짝 딸리더라고 내가 요즘.
仮想空間アリスへようこそ。
야, 근데 일단은 되게 이쁘네요. 어, 이게 감성이, 어, 카톡했다.
仮想空間アリスへ。なんとまあ毎回毎技術の発達でカウンセリングや会
음흠.
おや、ほうけた顔をされ。うんうん。
아, 왜 자동, 왜 스킵이 없죠?
あのイ ーシさんに。
화질이 좀 안 좋긴 하다.
さて、戦うとしよ
아, 크루세이더 퀘스트? <laughs> 아, Understand?
う。行け。
예,
遅い。
이런 느낌이다. 삼체인. 아, 이제 크루세이더 퀘스트인데 이제 뭐냐, 턴제다.
行け。
블록, 블록체인 쪽인데 턴제 극해다.
そこか。
음. 이게 화질이 좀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참고로 모바일에서 화질이 되게 좋습니다. 이게 제가 말했지만 모바일 미러링으로 해버려가지고 이게 화질 조금만 더 좋게 할 수 있나 이게? 잠깐 소-, 좀 손대보면 괜찮을 수 있거든요. 살짝 손 좀 대보겠습니다. 어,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또 이러면 좀 화질이 낫나? 똑같지 않나 이래도? 화질은? 똑같죠 뭐. <laughs> 미러링을 말고 딴 걸 찾아보던가 해야지.
我が輩を頼るのだな。
예, 조금 그러긴 하네요.
うん、いいな。
아, 이건 체인을 모아서 할 수 있구나. 이게 모은 거 모은 거 모은 거끼리 빵.
逃がさん。
근데 좀 타격감은 좀 부족하다.
見ろ。すぐに楽にしてやる。遅い。
살짝 타격감이 부족한 느낌이네. 오야, 왜 이렇게 아파 이거.
これやばくな
스킬 스킬도 따로 있네요. 이런 식으로.
い？ここが勝負どころね。
컷신 같은 거 없나? 이런 게임에 또 컷신 같은 게 있어야지 좀
うまいわね。
그건데. 어.
うまいわね。さん、に、いち。
準備万端よ。
아, 이런 식으로 제한 시간이 있구나. 아,
そこよ。当たって打ち抜いてみせる。そこよ。
훨씬 넘네. 살짝 아쉽네.
こりゃ傑作じゃの
어, 근데 일단 성우진은 빵빵해.
う。やった。
음.
見たことない。ありがとう。でも
음, 이런 감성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야, 서머너즈 워? 서머너즈 워 같은 느낌이잖아, 이게. 메타버스. 어. 어, 아이돌 마스터 느낌 됐지, 약간. 한니발, 안데르센. 다 역캐네. 남캐도 뭔가 한두 마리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ここは冥府の王の領域ではないのですね。
음. 목적성 회복이네. 다시 뽑기. 오, 아니야, 아니야. 방해. 다시 뽑기. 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하여간 내 마음에 드는 나올 때까지. 아, 아니야, 아니야. 두 마리는 안 나오나 보네. 아, 힐러 컷? 어, 나쁘진 않지만 좀 더 본다는 느낌. 아, 넌 아니야. 파랑머리 한 마리 있던데? 누구야? 파랑머리 한 명 있던데 왜 안 나오니? 어허. 삼성캐 다섯 마리 중에서 한 마리가 안 나오는데요? 나머지 얼굴 다 봤는데. 야, 근데 이거 너무 잘, 이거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이성이 네 마리? 이성이 네 마리? 아씨. 어, 얘다, 얘. 얘는 뭐냐? 아, 회복이네. 잘 가. 근데 원래 힐러가 좋을 수 있어요. 음, 에픽세븐 초창기에 데스티나가 개사기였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좋을 수 있긴 한데, 예, 일단은 제 눈에 차지 않기 때문에, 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잠깐만. 방해, 방어, 공격. 아, 딱 힐러였으면은, 아, 이거 가져갈까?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어때요? 이거 어때요? 이거 가져갈게요. 이거. 이거 개인적으로 삼성열날 탈 이성 딜러. 아니. <laughs> 몰라. 가자. 자, 뭐 당연히 뽑기 먼저 해야겠죠.
この記事 は情報が
네. 요거는 이제 아티팩트 같은 월드 메모리라고 있네요. 네. 십 회 뽑기 삼천이네. 에이, 존나 많이 드네. 확률 보겠습니다. 항상 확률 이 점 오 퍼센트. 아, 합리적입니다. 이 점 오 퍼센트면은. 네. 나름 합리적이네요. 애초에 삼성캐가 다섯 명밖에 없어, 지금. 처음에 튜토리얼에서 뽑았던 다섯 명밖에 없어. 어, 굉장히 적네. 아, 이거 좀 아쉽네.
お前とは不思議と馬が合う。
음. 자동 편성. 힐러 같은 거 없다.
我が剣。我が剣。
초보자 미션. 아, 천 개를 주네. 오백 개를 주네. 아, 십 분 바로 할 수 있네. 딴딴딴. 들어가자. 삼성 하나만 주세요. 색깔이 뭔가 안 나온, 안 나온 색깔이 딱 보니까 이게 안 나온 색깔인데? 네, 그럼 그렇지, 샹. <laughs> 아, 나오긴 나왔네. 중복이네. 아, 씨. 아, 아니, 뭔, 뭔 중복이 벌써도 나와. 아, 아, 진짜 너무하네. 아니, 이걸 중복으로 뺨을 쳐버린다고?
この記事は情報が。
아, 불쾌하다. 아, 잠깐만, 이러면은, 아, 아직 안 열린 거구나, 이거. 어이가 없네.
我が剣。
원래 이제 저기였다? 정식 오픈이었다? 여기서 바로 리세마라 달립니다. 하지만 씨비티니까. 예, 씨비티는 그냥 살짝살짝 맛, 맛 좀 보고, 아이, 저리 가, 덤바. 아, 여기는 스킵 있네. 어. 아이, 저리 가.
자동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게임하는데 불편함은 딱히 없겠다. 이런 게임 또 자동이 중요하거든요. 분재 게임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가챠 게임들은. 로딩이 좀 오래 걸리는 느낌이다 이거. 자동, 어, 열렸다.
戦闘開始よ。
짠짠.
我が信念はここに。
歌いなさい。任せて、私が行くわ。
오.
うまいわね。スタンバイだ。
오.
合図ください。
スリー、ツー、ワン、行くぞ。はっ。
やっ、そこよ、だって。
겁나 때리네. <laughs> 아, 괜찮다 게임.
自分は前に出よう。
어.
誰も自分に追いつけない。
어, 띵작이다! 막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괜찮네요.
チャンスよ。どれ、デュオ、ウノ、クレストで行きますよ。
準備万全だ。
かな
배경 괜찮고 유아이 좋고 캐릭터 이쁘고 뭐 성우 이런 것도 좋고, 어.
我が 軍の勝ちだな。
좋네. 됐어. 자, 뭐 어차피 씨비티다 보니까 뭐 빡세게는 안 할 거예요.
変装は昔から得意なんだ。アリスにはいろいろ面白い研究があるので、昔より完成度は高いと思うぞ。
네. 그냥 적당히 분석하면서 즐기면서 알겠습니다만은, 예, 일단은 뭐 종합해 보자면은 나쁘지 않네요. 음, 나쁘지 않아. 그런데 갓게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저냥 즐길 만한 게임인 것 같다. 지금 시기, 지금 할 게임 없는 시기에 딱 나오면은 그냥 저냥 잘 팔릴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씨비티라서 아마 이거 끝나고 빠르면 한 달 안에 오픈할 텐데, 지금 말다라고 니케가 슬슬 소식이 들려오는 시기여가지고 그때 시기랑 겹치면은 확실히 묻히는 게임이다. 어. 그 전에 나오면은 적당히 좀 매출 순위 백이, 오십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은 느낌? 뭐 게임 세부적인 시스템이나 전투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특히 비지엠이 참 좋고 성우들도 좋고 캐릭터 이쁜 거 좋긴 한데, 음, 좀 부족한 느낌이 좀 들어. 몇 퍼센트씩. 어, 좀, 좀 그- 있어. 그 뭐랄까? 아, 뭔가 아쉬워. 그 전투에서 나온 컷신도 없고, 딱히 컷신 있다, 있는 게임들이 많다 보니까 요즘 또 특히 없고, 이게 모델링도 나쁘진 않은데, 인게임 모델 나쁘진 않은데, 뭔가 부족하고, 에스디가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지만, 그렇다고 하면 좀 뭔가 아쉽고, 전투 시스템 자체도 이제 가장 대표적인 예로 크루세이더 캐스트랑 비슷한 느낌인데, 턴제 크루세이더 캐스트 느낌인데, 이거를 안 좋아하는 분들은 워낙 또 있기도 하고, 뭐 자동이 있다 보니까 뭐 솔직히 큰 의미가 있긴 할까 싶긴 합니다만은 정식 출시 한번 알아봅시다. 예, 씨비티다 보니까 뭐 일주일 정도 플레이해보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일단은 뭐 끝.